한학자는 통일교의 주요한 인물로 그녀의 삶과 신념은 이 종교운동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왔습니다. 한학자는 천구백사십삼 년 대한민국에서 태어나 어린 시절부터 깊은 신앙심을 가지고 성장했습니다. 그녀는 문선명과 함께 통일교의 이념을 발전시키며 그 사상을 확산시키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특히 그녀는 여성의 권리와 가족 가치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끼쳤습니다. 그녀의 지도 아래 통일교는 국제적인 차원에서 다양한 활동을 펼치며 평화와 화합을 위한 노력에 앞장서 왔습니다. 한학자의 비전과 헌신은 통일교 신도들에게 영감을 주며 그녀의 가르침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발생한 종교지만 일본, 미국 등 해외에서 더 많은 신자들을 거느리고 있다. 일본의 통일교인이 한국보다 이 배 많고 한국을 제외한 외국 신도는 한국에 비해 십 배 더 많다. 심지어 한국에서 활동하는 통일교인의 절반 이상이 일본 여성이며 경기도 가평군 설악면 일대의 가정연합 성지에는 한국인보다 일본인이 더 많은 것을 보면 이를 가늠할 수 있다. 세계 백구십오 개국에 선교본부와 가정연합교회가 있다고 한다. 해시태그 해외 신도들이 하나님의 조국이라고 떠받치는 대한민국에서는 정작 일 위 종교 개신교의 극심한 반대 때문에 타국에 비해 영향력을 끼치지 못하고 있다. 이 때문에 통일교의 역량을 해외로 돌린 거라는 말도 있다.